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군사무기 소식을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대한민국 단결TV입니다. 최근 일주일 사이 북유럽과 동유럽 그리고 오세아니아에서 한국산 K9 자주포가 놀라운 속도로 배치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노르웨이의 K9 자주포 24문 추가 공급이 결정됐습니다. 노르웨이 오슬로에서 열린 계약식에는 손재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대표이사와 그로 예레 NDMA 청장, 라스 레르비크 노르웨이 육군 참모총장, 서민정 주노르웨이 대사를 비롯한 양측 주요 인사가 참석해 공식 서명을 마쳤습니다. 이번 행사는 한노 방산협력의 연속성을 상징하는 자리였습니다. 이번 계약은 2017년 K9 24문, 2022년 4문에 이은 세 번째 계약으로 추가로 24문이 체결되어 노르웨이의 K9 VIDAR 보유량이 총 52대로 늘어나게 됩니다. 앞선 계약 이행과 운용 실적에 대한 긍정적 평가가 이번 추가 수주의 배경으로 작용했습니다. NDMA는 제출된 일정에 따라 추가 물량을 2027년 말경 인도할 계획이며 최종 인도와 부대 전력화는 2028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납기 계획은 이전 계약의 성공적 이행 경험과 현지 협력망을 바탕으로 수립된 것입니다. 동유럽의 폴란드에서도 한국산 무기 도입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폴란드 국방부 무기청 공보부는 올해 20문이 폴란드에 인도되었으며 추가로 18문이 부대 장비 목록에 정식 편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 총 174문의 K9A1이 국내에 도착했으며 이미 156문가량이 실전에서 운용 중입니다. 폴란드 군사 전문가 토마스 드미트룩은 2022년에 체결한 212문의 계약은 원래 2026년까지 완료될 예정이었으나 현재 추세라면 2025년 내에 조기 완료될 가능성이 높다며 한국의 납품 속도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폴란드 네티즌들 역시 방산업계에서 대형 무기 계약이 예정보다 빠르게 이행되는 일은 극히 드물다며 한국과의 협력은 반드시 이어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들은 특히 한국이 보여주는 두 가지 강점을 꼽았는데, 하나는 정확하고 신속한 납기 준수, 다른 하나는 만일의 경우를 대비해 유럽 내 다른 대체 수단과 병행할 수 있는 유연한 협력 구조라는 점이었습니다. 한편 오세아니아에서는 호주형 K9 AS9이 처음으로 인도되며 본격적인 전력화가 시작되었습니다. 호주 국방부는 K9 AS9과 K10이 함께 배치된 사진을 공개하며 한화의 납품이 본격화되었다는 사실을 인증했습니다. 특히 호주형 K9은 현지 요구 조건에 맞춘 최고 사양으로 제작된 만큼 단순한 납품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현재 K9 자주포는 세계 시장 점유율 70% 이상을 차지하며 독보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시장 점유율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한국 방산의 경쟁력이 있습니다. 바로 각국이 요구하는 특수 사양을 충실히 반영하면서도 정해진 일정을 맞추거나 오히려 앞당기는 납품 능력입니다. 이는 방산 거래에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지키기 어려운 조건이기에 한국의 K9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신뢰의 상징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현재 도입국들은 자국의 지형과 기후, 산업 구조에 따라 K9 자주포를 현지화해달라고 요청하고 있는데요. 노르웨이는 북극권의 혹한에서 안정적인 운용을 위해 서스펜션과 엔진의 저온 성능을 강화했으며, 자국 방산업체가 개발한 오딘 화력 통제 시스템을 통합했습니다. 여기에 내부 스폴라이너를 추가해 혹시 모를 포탄 파편 피해까지 최소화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기 도입을 넘어 노르웨이군의 실질적 운용 경험에 맞춘 맞춤형 설계의 대표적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폴란드 역시 자국 포병 네트워크와 완전한 연동을 위해 토마즈 사격 통제 시스템의 통합을 요구했습니다. 이 같은 조건은 한국산 무기를 단순 수입품이 아니라 자국 전력체계 속에서 즉시 활용 가능한 토착화된 전력으로 만들려는 전략적 접근입니다. 과거 인도 역시 K9 바지라트에 자국산 부품을 다수 적용하고 사막 기후에 맞춘 냉각 시스템을 요구했는데, 이와 유사한 맥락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호주의 AS9은 그 중에서도 가장 까다로운 요구 조건을 제시한 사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플라산 장갑을 추가해 방호력을 높이고 스폴라이너로 내부 안전성을 강화했으며, 이로 인해 중량이 5톤 이상 증가했습니다. 험지가 많은 지형 특성에 대응하기 위해 강화형 서스펜션을 장착하고 혹서 환경에서의 승무원 운용을 고려해 냉방 장치까지 요구했습니다. 또한 콩스버그 FCS와 호주산 원격무장체계 EOS R400까지 탑재 요청이 이뤄져 사실상 올인원 사양으로 불립니다. 한국 방산업체는 이처럼 각국의 요구를 충족시키면서도 납기를 앞당겨 제공해 국제적으로 신뢰를 확보했습니다. 외신 디플로맷은 한국을 글로벌 방산 상위 5위 경쟁국으로 평가하며 단순 무기 판매가 아니라 작전 환경에 최적화된 맞춤형 설계를 제공한다는 점을 주요 강점으로 꼽았습니다. 실제로 호주의 군사 전문 채널들도 AS9의 성능을 높이 평가하며 자국 역사상 최고 사양의 자주포가 신속히 도입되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 기술은 대한민국이 개발한 K9 썬더 계열에서 파생된 설계 역량을 바탕으로 발전한 것입니다. K9은 기동성과 화력, 자동장전 등에서 높은 완성도를 보여 전장을 빠르게 진입 퇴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자주포입니다. 이러한 플랫폼을 기반으로 탄생한 호주 사업의 AS9 헌츠맨과 보급형 차량 AS10, 탄약 보급 차량 AARV는 현지 운용 여건에 맞춘 맞춤형 설계가 반영된 사례입니다. AS9 헌츠맨은 전 세계 K9 운용 성과와 운용 데이터를 반영해 호주 요구사항을 통합한 자주포로 개발되었습니다. AS10은 탄약 보급과 자동화된 재장전 지원을 목적으로 한 장갑형 탄약 보급 차량으로 전투 지속 능력을 높이고 병력의 위험 노출을 줄이는 설계적 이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보급 체계의 도입은 K9, K10 계열이 단순 화력 체계가 아니라 화력 작전의 생태계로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한화디펜스의 AS21 레드백 보병 전투 차량은 첨단 센서와 전자장비를 통합한 5세대형 IFV로 기동성과 화력, 병력 수송 능력에서 기존 IFV와 차별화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레드백은 호주 현지 기업과의 협업을 통해 통합체계와 소프트웨어, 통신 장비를 호주군 요구에 맞춰 최적화하는 방향으로 개발 제안되었습니다. 이는 무기체계의 단순 수출을 넘어 현지와 공동 생산을 통한 산업협력 모델의 일환입니다.
호주 생산기지는 현지 조립과 부품 생산을 통해 지역 경제와 공급망을 강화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빅토리아주 게일롱 등지의 생산시설은 헌츠맨, AS10, 레드백의 일부 물량을 호주 내에서 제조 조립하도록 설계되어 일자리 창출과 납기 단축 효과를 동시에 노리고 있습니다. 이 같은 현지 생산 체계는 방산협력의 정치 경제적 파트너십을 강화하는 수단으로도 기능합니다. K9 자주포가 여러 국가의 까다로운 요구사항을 충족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처음부터 모듈형 설계 철학을 기반으로 개발되었기 때문입니다. 기본 플랫폼은 유지하면서도 장갑, 무장, 전자장비 등을 손쉽게 교체하거나 확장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높은 호환성을 지닌 것이죠. 실제로 폴란드가 운용하던 크랩 자주포는 오랫동안 차체 결함으로 반동 문제에 시달렸는데 K9 차체로 교체하자마자 문제가 말끔히 해결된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이는 단순한 차체 교환이 아니라 모듈화 설계의 장점이 극명하게 드러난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설계 방식은 새로운 장비를 통합할 때 전체 시스템을 다시 설계할 필요가 없다는 점에서 개발 기간과 비용을 크게 줄여줍니다. 특히 K9은 세계 각국의 화력 통제 시스템을 플랫폼에 연동해야 하는데 한국은 이미 K2 흑표 전차 개발 과정에서 습득한 전자 소프트웨어 통합 기술을 활용해 이를 손쉽게 구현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반능동 유기압 ISU 서스펜션 기술을 적용하여 장비 추가로 인한 중량 증가를 효과적으로 상쇄할 수 있습니다. 장갑을 추가해도 차량의 무게중심과 동력 전달 효율을 최적화함으로써 성능 저하를 최소화한 것이죠. 이런 기술적 기반 덕분에 K9 차체는 차세대 장갑차 레드백의 기반 플랫폼으로도 활용될 수 있었습니다. 폭발적인 수출성과 역시 이런 기술적 신뢰에서 비롯됩니다. 현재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수주잔고는 이미 30조 원을 넘어섰으며 불과 2년 반 만에 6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국내 주요 방산업체들의 전체 수주잔고는 77조 원을 돌파해 사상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미국이 최근 국방 예산을 감축하는 기조를 보이면서 한국산 무기체계가 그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시절 수립된 계획에 따르면 향후 5년간 미국의 방위비는 매년 8%씩 삭감될 예정인데 전문가들은 이를 한국 방위산업의 절호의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영국 더타임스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영국이 미국산 무기를 지나치게 저렴하게 확보하고 있다며 거의 공짜로 타고 있다는 인식을 드러냈습니다. 심지어 비용을 지불하지 않으면 기술적 통제권을 유지할 수 없을 것이라고 경고하며 영국이 이에 반발할 경우 미사일이 발사되지 않거나 전투기가 이륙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위협까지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동맹국조차 정치적 압박 수단으로 활용되는 현실을 보여주며 세계 안보의 불안정성을 드러낸 사례로 평가됩니다. 나토 동맹국들에 대한 방위비 분담 압박과 거래적 접근은 결국 우방들로 하여금 미국의 진정한 의도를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한 나라의 안보가 강대국 지도자의 발언 하나에 좌우되는 상황은 자주 국방이 왜 필수적인지 다시 한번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 계약이 한 차례 발언으로 무산된다면 그 피해는 단순한 금전 손실을 넘어 공급망 붕괴와 국가 안보의 위협으로 직결됩니다. 계약이 성립된 뒤 업체가 이미 부품과 자재를 발주한 상태에서 취소가 이루어진다면 그 충격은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국가 안보는 예측 가능성과 신뢰 위에서만 유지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한국의 사례가 주목받습니다. 한국은 전쟁의 폐허에서 불과 70여 년 만에 자주 국방을 실현하며 방산 강국으로 성장한 유일한 나라입니다. 과거 미국의 지원에 크게 의존했지만 이제는 K9 자주포, K2 전차, 천무, KF-21 전투기 등 독자 기술을 기반으로 한 무기체계를 세계 시장에 내놓고 있습니다. 단순히 무기를 수출하는 수준을 넘어 납기와 품질을 철저히 보장하며 약속을 지키는 국가라는 이미지를 굳혔습니다. 실제로 폴란드와의 40조 원 규모 대규모 계약 당시 외신들은 한국이 과연 이 물량을 제대로 납품할 수 있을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폴란드에 전달되는 K2 전차와 K9 자주포는 계획대로 차질 없이 인도되고 있으며 이에 따라 불신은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1000대 K2 전차, 680대의 K9 자주포를 포함한 대규모 패키지 계약을 성실히 이행하는 모습은 한국의 독자적 역량을 입증하는 강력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국제시장에서 정치적 압박이나 변덕으로 계약을 흔드는 것은 파트너 국가들에게 불확실성을 안겨줍니다. 반면 한국처럼 계약 이행과 납기를 철저히 지켜내는 신뢰성은 곧 국가 경쟁력으로 이어집니다. 앞으로 한국 방위산업의 위상은 이러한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을 기반으로 더욱 확대될 것이며 동맹국과 파트너들에게는 흔들림 없는 대안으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핀란드 정부가 155mm 포탄을 대량 주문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방산업계와 국제안보 커뮤니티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포탄의 공급처가 예상과는 달리 한국의 대표 탄약 제조사인 풍산이 아닌 노르웨이 핀란드 합작 기업 남모라푸아였다는 점입니다. 이 회사는 그동안 주로 소구경 및 중구경 탄약을 생산해왔으며 155mm 자주포용 포탄 생산에서는 이력이 부족한 것으로 평가돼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핀란드의 구매 품목에는 7.62mm 소총탄 등 개인 화기용 탄약도 포함되어 있지만 실제로 예산 대부분은 K9 자주포 운용에 필수적인 155mm 포탄에 배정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핀란드는 이미 K9을 실전 배치한 국가 중 하나이며 이번 주문의 1차 계약액은 7,900만 유로, 한화 약 1,250억 원 규모입니다. 문제는 이 계약이 경쟁 입찰이 아닌 단독 수의계약으로 진행됐다는 점입니다. 남모라푸아는 사실상 핀란드와 노르웨이 양국 정부의 직접 통제를 받는 중국령 체제의 업체로 실질적인 외부 경쟁 없이 물량을 확보한 셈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은 오히려 유럽의 군수 생산력 한계를 명확히 보여주는 단면으로도 해석됩니다. 실제로 남모라푸아가 155mm 포탄을 대규모로 그것도 품질과 납기를 모두 충족하며 납품할 수 있느냐에 대해 현지 언론과 군사 전문가들의 회의적인 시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제전략문제연구소 CSIS의 분석에 따르면 현재 유럽의 군수물자 생산 능력은 장기전 수행에 턱없이 부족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그 신호탄에 불과했으며 유사시 북유럽 발트해 연안 국가들이 소모하게 될 포탄과 미사일 양은 현 생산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예컨대 미국이 44년 만에 야심차게 개발한 신형 장거리 대함 미사일 AGM-158C는 시뮬레이션상 일주일도 안 돼 재고가 고갈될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급 불안정은 곧바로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을 다시 주목하게 만듭니다. 풍산은 이미 나토 표준에 맞는 155mm 포탄을 자체 생산해 다수 국가에 수출해왔으며 K9 자주포와의 통합 운용 경험도 풍부합니다. 더욱이 한국은 이미 대규모 생산 설비를 기반으로 단기간에 대량 공급이 가능한 몇 안 되는 국가입니다. 실제로 폴란드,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등은 K9뿐 아니라 풍산의 155mm 포탄을 패키지로 도입한 경험이 있으며 이들 국가는 실전 훈련에서 그 신뢰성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이번 핀란드의 단독 계약은 전략적 자주 생산을 우선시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 이는 오히려 유럽 군수산업의 공급 병목과 기술 자립의 한계를 드러낸 사례입니다. 유럽이 다시금 대량 생산 체계로의 전환을 꾀하는 동안 한국은 안정적인 공급 파트너이자 고품질 탄약 제공국으로서의 위상을 점점 강화할 것입니다. 즉, 대한민국은 지금 글로벌 포탄 공급망에서 최후의 대안이 아니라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전략적 선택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아직도 진행 중인 상황에서 지속적 탄약 공급이 가능한 국가가 얼마나 전략적 가치를 갖는지를 전 세계가 실시간으로 체감하고 있는 셈입니다. AGM-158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LRAS의 매 연간 생산량이 2023년 기준으로 고작 88발에 그친다는 사실은 유럽 및 서방의 실질적인 군수 역량이 얼마나 한계에 다다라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포탄을 포함한 탄약류의 안정적 공급 없이는 현대전의 지속적 전개는 사실상 불가능하며 이는 더 이상 연구기관이나 언론만의 경고가 아닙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국가방위산업 전략은 이러한 문제를 더욱 명확하게 드러냅니다. 전략 문서에 따르면 유럽의 국방산업 기반은 지난 수십 년간 구조적으로 축소되어 왔으며 그 결과 현재의 전시 수요를 감당할 능력이 심각하게 저하된 상태입니다. 이런 기반 위에서 촉발된 우크라이나 전쟁은 유럽 전체의 포탄 시장을 사실상 붕괴 직전으로 몰고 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탄약류 가격은 전쟁 이전 대비 최소 5배에서 최대 10배까지 폭등했습니다. 스웨덴 국방부 참모총장 마이클 클레이레슨 중장은 자국 국영 채널과의 인터뷰에서 서방 국가들이 우크라이나 지원과 자국 비축을 동시에 추진하면서 포탄 확보 경쟁이 격화되고 가격까지 폭등하고 있다며 현장의 위기감을 드러냈습니다. 스웨덴 노르웨이의 자주포 플랫폼인 아처에 사용되는 155mm 포탄의 경우 2021년 대비 8배 이상 가격이 오른 상태입니다. 그러나 더 심각한 문제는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공급이 해결되는 것도 아니라는 점입니다. 유럽 각국은 생산 인프라가 미비해 실제 포탄 생산 속도나 공급량을 늘릴 여력이 거의 없습니다. 독일조차도 보유 중인 탄약 재고로는 고작 이틀 버틸 수 있다는 내부 평가가 존재할 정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은 상대적으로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미 국방부는 우크라이나 전쟁 전 연간 3,250발 수준이던 155mm 포탄 생산량을 2023년 기준 14,000발 이상으로 4배가량 끌어올렸고, 2028년까지는 월 8만 4천 발 생산 체계를 구축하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2022에서 2023년 동안 관련 예산에만 2조 7천억 원을 투입하며 탄약 산업을 사실상 전시체제로 전환 중입니다. 그러나 북유럽, 특히 핀란드의 사정은 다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사실상 중립국 지위를 완전히 포기한 핀란드는 대대적인 군 현대화에 나서고 있으며, 특히 보유 중인 600문 이상의 구형 견인포를 자주포로 전면 교체할 계획입니다. 이 가운데 상당수는 이미 K9 자주포로의 전환이 유력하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핀란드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폴란드는 현재 유럽 최대 규모의 포병 전력을 K9으로 구성 중이며, 대한민국과의 협력을 통해 유럽 방산 허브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수백 문의 K9과 함께 풍산의 155mm 포탄, K239 천무 다연장 로켓, 전차 보병 전투차 등 다양한 무기체계를 한국에서 도입하고 있으며, 유지보수 및 보급 체계까지 갖춘 종합 전력체계를 운영 중입니다. 게다가 핀란드의 인접국인 노르웨이도 K9을 48문 도입해 운용 중이며, 에스토니아 역시 36문 규모의 K9을 보유하고 있어 K9 사용자 클럽이 실질적으로 북유럽 지역에 형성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들은 모두 나토 작전 기준을 적용받는 국가들이며, 이로 인해 탄약, 정비, 운용 교육 등에서도 호환성과 통합 운용이 용이한 장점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유럽의 포탄 수급 문제는 단순한 일시적 병목이 아니라 구조적인 산업 공백에서 비롯된 문제이며, 한국은 그 공백을 빠르게 대체할 수 있는 극히 소수의 국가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풍산을 비롯한 대한민국 방산업계는 이미 나토 규격을 충족하는 포탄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으며, K9 자주포 운용국 중심으로 탄약 운용 유지의 종합 생태계를 함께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강력한 전략적 선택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에스토니아 육군의 현역병 수가 18,400명에 불과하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들이 보유한 K9 자주포 36문은 수적으로 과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수치는 단순한 전력 과잉이 아닌 전략적 배치의 결과입니다. 에스토니아는 발트 3국 중 러시아와 가장 직접적으로 국경을 맞대고 있으며 나토 동부 전선에서 가장 취약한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병 화력 중심의 고정방어 플러스 즉각 반격 체계를 갖추는 것이 필수적이며, 이는 유사시 에스토니아가 발트 지역의 방어 요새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핀란드가 총 700문에 달하는 K9 자주포를 도입할 경우 노르웨이, 핀란드, 에스토니아, 폴란드로 이어지는 초광역 K9 포병벨트가 완성됩니다. 이 국가들은 이미 나토 작전 기준과 한미 연합작전 호환 체계를 공유하고 있으며 동일한 무기 플랫폼을 운용하게 될 경우 교육, 정비, 탄약 공급, 훈련, 전술까지 통합할 수 있는 전략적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단일 체계로 구축된 광역 포병 전선은 유럽 안보의 새로운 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선에는 절대적인 물량의 포탄 수급 능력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문제는 바로 이 지점입니다. K9 운용국이 늘어나는 반면 유럽 내 포탄 생산 능력은 한계에 도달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와중에 유럽과 미국은 대한민국의 사실상의 군수 SOS를 요청하고 나섰습니다. 전시 체계 기반의 대량 생산 인프라를 여전히 유지하고 있는 국가는 한국이 유일하며, 품질과 납기, 나토 표준 호환성을 동시에 충족할 수 있다는 점에서 한국산 포탄은 단순 보급재가 아닌 전략 자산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물론 한국의 실제 155mm 포탄 생산량은 군사기밀에 해당하기 때문에 구체적인 수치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미 국방부는 과거 내부 브리핑에서 대한민국이 협조한다면 41일 이내에 우크라이나 전장에 33만 발의 155mm 포탄을 투입할 수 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는 한 달에 최소 24만 발 이상을 생산할 수 있다는 추정으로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해당 수요를 즉각 충족시킬 수 있는 수준입니다. 참고로 우크라이나군의 월 평균 포탄 소모량은 9만 발로 알려져 있으며, 유럽과 미국이 공급 가능한 양은 이중 10에서 20%에 불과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러한 역량에 주목한 폴란드는 대한민국의 연간 10만 발 생산이 가능한 포탄 공장 건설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뿐만 아니라 스페인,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등 유럽 주요 방산국도 한국과의 협력 가능성을 타진하고 있으며, 특히 스페인은 이미 유럽 전역에 탄약 공급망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한국산 포탄이 유럽으로 유통되는 전략기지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와중에 또 하나의 결정적 진전이 있었습니다. 바로 155mm 사거리 연장탄 개발 성공입니다. 방산업체 풍산은 최근 개발을 완료한 신형 포탄이 기존 155mm 포탄 K307의 최대 사거리 40km에서 약 50% 증가한 60km 수준까지 도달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K307 포탄조차 미국의 M107에 비해 2배 이상 긴 사거리를 자랑했는데, 이번 연장탄은 그 기록을 다시 갈아치운 셈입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의 차이를 넘어 실제 전장에서 타격 가능 범위와 전략적 배치의 유연성을 획기적으로 확대시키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기존엔 사거리 30에서 40km 제한으로 인해 K9은 전선 후방에 위치해야 했지만, 사거리 60km 연장탄이 도입되면 전방 운용도 가능해지고 후방에서도 전선 대부분을 타격 범위에 둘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유럽 각국의 포탄 부족 사태와 산업 기반의 한계를 뚫고 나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대한민국과의 긴밀한 방산 파트너십입니다. 러시아 매체조차도 주목할 만큼 대한민국 풍산이 개발한 155mm 사거리 연장탄은 기존 나토 표준을 넘어서는 고성능 탄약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나토 탄약의 사거리가 약 18km 수준인 반면 풍산의 K307 탄약은 무려 40km에 달하는 비약적인 사거리를 구현합니다. 특히 이번에 개발된 신형 연장탄은 그 사거리를 60km까지 늘리며 기존 기록을 다시 한번 갈아치웠습니다. 이 놀라운 사거리 확장의 핵심은 바로 진공공간 보정 기술입니다. 일반 포탄은 고속 비행 중 후방에 진공 상태가 형성되며 이를 메우려는 외부 공기가 들이치면서 난기류가 발생하고, 이는 포탄의 자세 불안정을 초래해 사거리를 떨어뜨리는 주된 원인이 됩니다. 그러나 K307 탄약은 포탄 후방으로 미량의 가스를 분사해 진공 공간을 능동적으로 채워주는 base bleed 기술을 채택함으로써 비행 안정성을 확보하고 사거리를 대폭 늘릴 수 있었습니다. 이 기술은 단순히 멀리 나가는 것이 아니라 정확히 원하는 지점까지 안전하게 도달할 수 있게 만드는 정밀도 개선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풍산은 그간 대한민국 국군의 탄약 체계 발전을 견인해온 주역이었습니다. 1970년대 후반부터 국산 탄약 생산을 본격화하며 오늘날에는 나토 탄약 규격을 기준으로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확보한 소수의 방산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풍산이 개발한 포탄은 단순히 국산화의 상징을 넘어 전 세계 포병 전력의 방향성을 선도하는 기술 자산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은 단순한 평가에 그치지 않습니다. 실제 폴란드는 풍산과의 협력을 통해 연간 10만 발 생산 규모의 현지 탄약 공장 설립을 정식 요청했습니다. 이 공장이 현실화된다면 폴란드뿐 아니라 인접국 핀란드, 에스토니아, 슬로바키아 등 K9 운용국들에 대한 탄약 보급 및 유지 전력망 구축까지 동시에 이뤄질 수 있어 한국형 유럽 포탄 공급망이 구축되는 결정적 분기점이 될 전망입니다. 핀란드의 전략적 상황도 주목할 만합니다. 1340km에 달하는 국경선을 러시아와 맞대고 있으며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전 여부와 무관하게 접경 지역은 향후 더욱 긴장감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지정학적 현실 속에서 핀란드가 K9 자주포를 대규모로 도입하는 건 단순한 무기 증강이 아니라 동부 유럽 방위 전략의 중심축을 형성하는 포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K9과 이를 뒷받침하는 한국산 포탄 체계는 러시아 입장에서도 가장 위협적인 전력 일체형 포병 플랫폼으로 인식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흐름이 대한민국을 신뢰할 수 있는 방산 브랜드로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포탄 공급이라는 군수산업의 핵심 중추에서 한국은 생산량, 기술력, 납기, 국제표준 준수라는 모든 영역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지금 세계가 직면한 현실은 분명합니다. 포탄 부족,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각국은 지금 이 순간에도 탄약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한국은 단순히 수출국이 아니라 전 세계 포병 전력을 실질적으로 유지시키는 핵심 파트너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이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포탄 생산력을 기반으로 누구도 넘볼 수 없는 포탄 강국의 위상을 지켜내길 기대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풍산과 K9 그리고 그것을 가능케 한 기술에 대한 집념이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양한 군사정보를 매일 신문처럼 알려드리겠습니다.